나 이 전주가 진짜 너무 좋아. 딱 들어가면은 아, 아버지. 허덕이는 한숨 소리 눈물로 말라버리 가시마 땀방울 흔들어주고 서러움에 꽃이 된. 아, 나는 우리 선생님과 박 선생님 그 소리가 내 귀에 꽂힐 때는 정말 소름 돋아요. 너무 좋아요. 그 여러분 여기 봐보세요. 여기서 이 서를 흔들어 주라 했어요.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위아래로 서, 서, 시작. 서, 자, 서, 자, 이 목, 이 목 근육으로 하는 게 아니고, 자, 이 배로 서, 시작. 서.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감, 감정을 내야 돼. 이거 어리, 이게 슬픈 분이 돼. 서, 이렇게 웃고 자빠지면 될까? 웃고 자빠지면 되다. 안 돼, 안 돼. 서, 시작. 서러움에 서러움에 시작.
이 꽃자를 꽃자를 느리게 꺾어. 꽃이 꽃이 된 시작.
꽃이
이렇게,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동그랗게 꺾으라고. 꽃이 꽃이 된 시작.
꽃이 된
동그랗게 꽃이 된 시작.
꽃이 된
서러움에 꽃이 된. 자, 동그랗게 꺾어 꺾어줘야 돼. 여기서 꽃 꽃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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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 꽃이 꽃이 자, 꽃이 시작.
꽃이
네. 서러움에 꽃이 된 시작.
서러움에 꽃이 된
아버지 등 뒤에 핀 하얀 소금꽃. 아버지 이게 울음, 자, 울음 울음 섞인 한탄이 나와야 돼. 아버지 등 뒤에 핀 하얀 소금꽃. 입을 찢어야 돼, 찢어야 돼. 찢어. 인순이 누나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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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동생 그 입 제대로 한가 봐보시죠. 내가 좀 이따 찢을 테니까. 아, 잘못했네. 아버지, 아버지, 아버지 등 뒤에 핀 하얀 소금꽃. 아버지 등 뒤에 핀 하얀 소금꽃. 시작.
아버지 등 뒤에 핀 하얀 소금꽃.
땀이잖아요. 그막.